다니엘 삼 후아유 시월 십구일. 오늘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묵상했습니다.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? 라고 물었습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 너희 믿-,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에게 큰 믿음을 요구하지 않으셨는데 그동안 나는 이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이 내가 결코 가질 수 없는 큰 바위를 같은 믿음으로 여겨지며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그런 불신자로 살았던 것을 오늘 아침에 회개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큰 믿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작은 믿음으로 믿을 때에 나에게 산을 옮길 만한 능력과 못할 것이 없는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동안 나에게는 이 믿음이 결코 가질 수 없는 남의 것인 것처럼 이렇게 살았습니다. 주님, 회개합니다. 제 일상을 하나님 앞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서 나의 믿음을 새롭게 정리하고 재정하고 주님 앞에 정말 믿음 있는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이 새벽 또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. 그동안 주님 앞에 이 믿음을 제대로 가지지 못하였던 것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겨자씨만한 믿음, 정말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